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시승기 찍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어, 시승기를 찍을 때 카메라를 어떤 것을 쓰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어, 핸드폰 카메라를 쓴다고 쳐봅시다. 우선은 네, 도로교통법 제사십구 조 일 항 제십 호에서 차량 정지에 시동 끄는 것이 차량 정지거든요. 여기서 음, 시동을 끄는 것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색 신호 시, 어, 정지선에 대기하는 등 네, 차량이 진행하지 않는 상태라고 합니다. 요게 차량 정지의 의미인데, 어, 정지시 그러니까 핸드폰 촬영 버튼을 누르고 운전하면서 시승기를 촬영 후에, 어, 또 정지 시 촬영 종료 버튼을 누르면은 법에 저촉받지 않습니다. 이 십 호에는. 하지만 어, 받침대 등 휴대폰 거치하여서 놓고서 정지 시에만 조작하면 위반은 아닌데, 하지만 십 호의 위반은 아닌데 도로교통법 제사십구 조 일 항의 제십일 호에서는 운전 도중 운전자가 볼 수 있는 위치에 네, 영상을 표시 장치로 영상을 표출하는 것을 금지하니까요. 거치대의 휴대폰 화면에 영상이 표시되는 경우 네, 십일 호 위반으로 단속될 수가 있죠. 이, 지금 찍는데 제가 보, 보이잖아요. 핸드폰으로 찍는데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승기 촬영할 때는 휴대폰 말고 촬영용, 저, 차량용 촬영 전용 카메라 등을 사용하셔야, 어, 되겠죠. 안 그러면은 도로교통법 제사십구 조 일 항 십일 호 위반 단속으로 승합차는 칠만 원, 승용차는 육만 원, 이륜차는 사만 원, 자전거는 삼만 원 벌금형에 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시승기, 어, 촬영할 때 주의할 점 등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